자, 쌍곡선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게요. 쌍곡선은 식이 여기가 마이너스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멀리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X.
그러니까 직선처럼 가.
네.
이렇게. 근데 가까이 보면 고기만 살짝 이렇게 빛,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
네.
이거를 휜다고.
네.
음. 자, 여기가 a제곱이고 여기가 b의 제곱인데요.
B 여긴 가운데가 마이너스라는 게 다르죠.
그렇죠. 그래서 a와 b를 조절할 때마다 얘가 왔다 갔다 거리죠. 이렇게. 음. 보통 양수에서 놀아요, a, b가.
네.
음. 와우.
어.
음, 잠깐 꺼두자.
네.
<clears throat> 자, 쌍곡선은 점근선이 있는데요. 자, 플러스 a분의 bx 마이너스 a분의 bx 두 개가 있어요.
음.
거의 겹치는 것처럼 보이지?
네.
사실은 겹치지 않아. 안 만나. 영원히 안 만나면서 계속 가는 거야.
네.
그게 점근선이야.
네.
음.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음. 여기서부터 시작을 좀 설명을 자세히 좀 진행해 줄게요.
잠시만요. 퍼센트로.
자, 그래서 쌍곡선의 초점은 여기쯤 있고 그 초점을 구하는 방법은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구나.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여기가 c, 제로이고 마이너스 c, 제로가 돼. 그리고 여기가 꼭지점이야.
두 개, 네.
음, 여기가 꼭지점이야. 됐어? 그리고 이 직선의 방정식이 y는 더하기 a분의 b x야. 이 직선의 방정식도 y는 빼기 a분의 b x인 거야.
A가 아래에 있는 거죠.
음, 꼭지점은 x절편이지 x축과 만나는 점이잖아.
음, 네.
x절편이니까 이게 a, 제로고 여기 빼기 a, 제로가 나와.
네.
이해할 수 있겠어?
네.
자, 이렇게 갈 수 있답니다. 힘든 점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얘기할게. 이렇게 꼭지점에서 꼭지점까지의 저 긴 선 있지, 그지? 저걸 주축이라고 불러. 저 선을 뭐라 그런다고? 주축. 주축이야. 음, 주된 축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아. 음. 자, 이름 이따가 할 때마다 계속 좀 기억나게 하고요. 자, 여기 일이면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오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위아래로 나와.
마, 여긴 마이너스도 가능한 거예요.
마이너스 일도 되고 위아래로 나와요.
두 개밖에 안 돼요. 일이랑 마이너스 일.
타원은 제곱을 싹 다 더하니까 절대 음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근데 쌍곡선은 빼기를 하니까 마이너스 일도 나올 수 있다고 봐도 돼.
네, 빼니까. 네.
음. 그래서 그 사람도 여기다 적어줄게. 여기가 빼기 일이면 저렇게 되는 거야. 그러나 다른 건 하나도 안 변해. 다른 모든 공식들은 하나도 안 변한다. 그러니까 초점을 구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거 안 변한다고.
네.
음, 그대로야. 초점은 여기 있을 거고, 음, 꼭지점도 여기 좀 있을 거고요. 기본적으로 주축의 길이도 이게 주축이 되겠죠? 오케이?
네.
음, 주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그 뭐라 그러지 이거?
점근선.
음, 점근선도 변한 적이 없어요.
없어요.
다 똑같아요.
두 축이랑 꼭지점만 다르네요.
음,
네. 두 축은 어떻게 구해요?
y절편 영, b, 영, 마이너스 b.
y절편끼리
아까 타원부터 계속해서 어, 서로 음, 생각하고 빼주면 돼요.
빼면 되는 거죠? 이비, 저기 이에이. 네. 아, 다리 저려.
괜찮았니?
네.
음, 그런 느낌입니다. 힘든 점 없었어요?
괜찮아요.
음. 자, 이것이 쌍곡선의 기본이고 <clears throat> 자, 쌍곡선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 지금은 쌍곡선의 구성 요소를 이것저것 얘기했는데 아직도 쌍곡선이 뭔지는 말 안 했어. 수학적으로는, 그러니까 쌍곡선이 이렇게 생겼어 라고 얘기는 했는데 어, 수학에서는 쌍곡선을 초점, 초점이 있어서 어떤 특정 점까지 초점으로부터의 거리에서 초점으로부터의 거리를 빼.
응?
어떤 점 P까지 첫 번째 초점에서 거리가 있겠죠?
네.
두 번째 초점까지의 거리가 있겠죠?
네.
두 거리를 빼서 답을 보면 항상 안 변해요.
음.
점 P가 변해도.
그 점피는 점근선 위에 있어요?
점 P가, 아이고 미안해. 점근선 위에 있네. 그러면 안 돼요.
아,
타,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이어야 합니다.
아,
쌍곡선 위에 점이 이렇게 변해도 긴 길이에서 짧은 길이를 뺀 답, 긴 길이에서 짧은 길이를 뺀 답, 긴 길이에서 짧은 길이를 뺀 그 답은 절대 변함이 없어요.
여기, 네. 엠, 엔 써주세요.
음. 항상 이걸 엠엔이라고 봤을 때 두 개를 뺀 것은 변함이 없고, 변함이 없다면 부, 그 분홍색을 봐봐봐.
네.
M에서 N을 빼면 여기가 빠져서 없어지죠. 그럼 요것만 남네. 요 길이 서로 똑같을 테니까.
M, M에서, 잠시만요. M에서 N을 빼면?
음. M의 길이에서 N의 길이를 빼면 답이 이게 나와요.
네. 네.
이 N이 여기랑 똑같으니까 괜찮아?
네, 그렇죠. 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엔 마이너스 엔은 일정하고 주축이다.
장축이다.
장축이, 장축이란 단어 없어?
아, 맞아.
음. 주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주축은 이에이다. 지금 그림에서 주축은 이에이야. 음. 여기 있는 꼭지점과 여기 있는 꼭지점의 거리야. 이거 이해할 수 있겠어?
네.
음, 그렇게 생각해주면 좋겠어. 자, 초점의 식은 에이제곱, 비의 제곱 하면 계산이 괜-, 된다 그랬어? 음, 뭐 알아놓고. 됐니?
네.
음. 자, 이제부터 뭐 배울 거 다 배웠어요. 쌍곡선의 방정식 얘기를 여기까지 한번 해봤어요. 음, 한번 잠깐만 여기로부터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차가 팔인 쌍곡선. 거리의 차이가 맨날 맨날 팔이 나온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니?
네.
음. <clears throat> 그럼 쌍곡선 위의 점이 x, y잖아.
서, 어, 네.
쌍곡선 위에 점이 있을 거고 x, y라고 한번 해본다.
저것도 어떻게 보면 자, 자취 아니에요?
자취가 쌍곡선이 된다는 이론이야.
네.
거리의 차이는 x 빼기 오의 제곱, y의 제곱의 루트 마이너스
땡.
x 플러스 오의 제곱, y의 제곱은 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잠시만요.
거리 약간 이해가 안 가요.
응?
그려지지가 않아요, 머릿속에서.
거리.
이거 어디 어디 거리인지 그려지지가 않아요.
쌍곡선 위의 점과 이 사람의 거리.
네.
쌍곡선 위의 점과 이 사람의 거리의 차란 의미로.
거리의 차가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오 도 네, 네, 네.
음.
했어요.
이해 갔나요? 음. <clears throat> 이거 계산하는 거야. 계산하는 방법은 이쪽에 있는 사람을 이항을 시켜서 이렇게 갖다 놓고 양변을 제곱을 해요.
꼭 이항시켜야 돼요?
꼭 이항시켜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감당할 수 없는 계산이 펼쳐져서 계산을 망치게 돼. 꼭 이항시키고 양변을 제곱을 하는 거야.
이항 써, 이항 써주세요.
이 사람을 이항을 시켜주는 거야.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양변을 제곱하면 슬슬 잘 정리가 끝나. 음. 뭐 그건 이제 좀 귀찮은 과정이니까 한번 해봐. 음. 지금 얘기 들은 거랑 너가 하는 거랑 아마 동일할 거라고 생각돼.
네,
다른 풀이를 좀 알려줄게. 쌍곡선이라며? 그러면 이렇게 생긴 사람이 아닐까나?
맞아요.
그리고 X축에 초점이 있죠? 그 일이란 뜻이에요.
응?
왼쪽 오른쪽으로 됐다는 얘기야. 이렇게 X축에 초점이 있으니까.
X 초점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 사람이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된 사람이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인 거죠. 이것도 알고 있는 거죠?
네,
그럼 C는 이십오잖아.
네.
거리의 차이는 아까 이에이라고 그랬거든?
거리의 차가 이에이예요? 어,
여기 이에이라고.
어, 네.
음. 그래서 이에이라고 얘기한 거고, A제곱은 십육이죠? 그럼 B제곱은 구겠네.
음,
그래서 그냥 십육 엑스의 제곱 빼기 구 와이의 제곱은 일이구나. 끝.
네,
이러면 이항하고 제곱할 필요가 전혀 없어. 음. 그러니까 지금 뭐냐 하면 강의를 듣는 동안 여기 있는 걸 쓰고 있는 거야. 계속해서. 기억을 하고 쓰고 있는 건데 처음 듣는 사람이 이거 어떻게 해. 그러니까 들으면 모르겠으면 물어보고, 아, 그거 이거였어. 이렇게 계속 얘기를 들어보는 거지. 음. 그러면서 점점 익숙해지면 너도 할 수 있게 된다고. 끝났잖아요.
네.
음. 그렇게 하는 것이라. 자, 이번에는 쌍곡선 위에 한 점 P와 두 초점에 대해서 각도가 구십 도다. 천천히 읽어봐봐. 일단 이제 내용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
자, 이거 위에 한 점 P와 두 초점
쌍곡선에서 A, 아, 절편이었지.
에프에프 대시에 대해, 즉 얘네들이 있으니까 주목해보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F 프라임 피피에프는 구십 도일 때 피에프 프라임 F의 넓이는 그랬어요.
P F F prime. 저기는 F prime F. 똑같구나. 삼각형이네.
음, 그게 그겁니다.
네.
음. 음, 대충 그리고 다시 초점은 이거 이거 더한 거, 루트 이거 요거 더한 거에다 루트 씌운 거야.
네.
음? 마이너스 육과 육일 거죠.
이게 엄청 타원이랑 헷갈려요. <laughs> 두 개를 더한 거에 루트를 씌워. 루트 씌워요, 얘는? 아, 그렇구나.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얘는 초점을 상징한다.
C제곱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C는 이렇게 엉덩이 콕 찔러주고, 음, 뭐가 있죠?
네.
어떤 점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가 구십 도가 되더라. 지금 이런 힌트는 주신 거예요.
그게 말이, 말이 됩니까? 구십 도 되는 거?
응?
구십 도가 되는 게 말이 돼요?
아니 뭐 어떻게 옮기다 보면 구십 도가 되겠지 뭐.
아, 그렇겠다.
여기 각이 계속 변할 텐데.
네.
음, 말이 될 것 같은데?
네, 그렇네요.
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의 길이를 M, 여기는 N이라고 하고요.
N.
여기의 길이는 십이인 거죠?
네.
이제 이제 내가 맨날 강조하잖아. 관찰해봐봐. 즉석에서
엔 마이너스 엔이 십이 아니에요?
엔 마이너스 엔은요, 여기의 길이, 꼭지점 사이의 길이, 주축의 길이 요렇게 얘기했었어.
아,
그래서 빼기 사와 사니까 주축의 길이는 팔이에요.
네. 빼, 빼기 사, 왜 빼기 사와 사죠?
X절편, X절편,
아, 그렇네요. 사랑 빼기 사네요.
꼭지점은 X절편이다. 다시 한번 기억해주고, 그 다음에 m제곱 더하기 n의 제곱은 십이의 제곱이죠? 관찰을 해봤더니 피타고라스 공식에 따라서 저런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그렇, 그래요. 맞아요. 네. 그러면 하나 이항해가지고 정, 대입하면 되나요?
뭐 그래도 되고요. 넓이는 이분의 일 엠엔이거든.
이분의 일 엠엔, 네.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그게 이분의 일 엠엔이죠?
네. 네.
이항에서 대입하는 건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음, m 플러스 n의 제곱 마이너스 이엠엔으로 변형을 하든가 m 마이너스 n의 제곱 플러스 이엠 아니구나. 어, 이엠 n으로 정리를 하든가 둘 다 백사십사는 똑같으니까
잠깐만요. M 플러스 n의 제곱 맞아.
곱셈 공식
아래 거, 아,
이거 똑같은 거야.
네.
둘 다 얘랑 똑같은 거야.
네.
근데 그 중에 아래 게 좋을 것 같아.
아,
m 마이너스 n이 있으니까.
네.
그럼 엠엔을 구할 수 있겠죠?
그렇네요.
음, 그럼 이분의 일 엠엔의 답을 얻을 수 있겠네요.
이십이에요. 맞아요. 이십.
이해 갔습니까?
네. 이십 써주세요.
뭐를?
이십.
여기다?
네.
음. 자, 이번에는 점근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얘기했다. 응? 이거 이거.
뒤에 루트는 뭐죠?
저건 아니야. 저거는 과정이라서 잠깐 보인 거고요. 요게 점근선이다. 자, 시작부터 얘기를 했죠.
네.
이게 점근선이다.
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읽고 풀기 문제가 되겠어요. 페이지 사십삼에 십칠 번.
그렇죠.
음. 자, 점근선이 사분의 삼. 힌트, 점근선이 사분의 삼 x라고 하고요. 초점이 오 콤마 영 그리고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이 초점입니다. 이 쌍곡선 누군지 구하래요. 음, 뭐 쌍곡선은 x제곱 y제곱 있는 거죠. 이렇게 된 사람이 기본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알겠습니까?
네.
음. 어려운 점은 없나요?
없어요. 네.
F는 어떻게 되죠?
음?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생각하고 이십오는 인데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게 A고 이게 B라고 배웠지.
그렇네요.
근데 A가 사란 뜻이 아니고 약분해서 사가 나왔다 이런 뜻이야.
음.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라고 했는데 원래 팔분의 육인지 십이분의 구인지 난 그런 건 모르는 거지.
그렇네요.
그러니까 사 케이라는 것만 알아요. 삼 케이랑.
네.
그래서 사 케이라고 생각하고 십육 케이 제곱, 구 케이 제곱을 쓰는 겁니다.
네.
그럼 이십오는 이십오 케이의 제곱이니까요.
K,
K 제곱이 일이고 K가 플러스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인 거죠.
네.
오케이.
네.
음. 그래서 일이라고 생각하면 k가 영보다 크다고 안 나왔나요? 안 나왔네요. 근데 뭐 음수를 곱하진 않을 거니까 오늘은 영보다 큰 k를 그냥 쓸게.
네.
음. 어차피 제곱하니까 다 그게 그거라서. 아무튼 a는 어, 사고요.
사.
b는 구, 아니 삼이죠.
B는 삼.
그럼 쌍곡선의 방정식 다 구한 거네요.
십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와이제곱은 끝인가요?
음, 됐니? 음.
네.
평행이동은 뭔지 알겠어요?
음.
아까 타원에서 했는데?
음.
똑같아요. 초점을 좀 이상하게 주겠죠? 한번 타원에서 배운 걸 천천히 생각하면서 따라와 보자.
아, 원래 거. 네.
사 이가 있고 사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 어이구, 빼기 육 이가 있는데, 원본이 이제 여긴 평행이동한 후이니까 평행이동하기 전에 사람은 여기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저기 아마 영일 거야. 똑같이 움직였다는 건. 그리고 여기 사와 빼기 육이면 얼마 차이 나죠?
십.
십 차이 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와 오였을 거다. 이렇게 십 차이 나는 이거였을 거야, 원래는.
아, 아, 네네네. 나눴지, 맞아.
음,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네. 음, 근데 뭔가 이상한데.
됐니?
네. 아, 마이너스 일만큼 갔구나.
그래서 이따가 계산을 끝나고 나, 끝나게 되면요, 이동을 좀 해줘야 되는데 하나를 빼주고 여기서 하나를 두 개를 더해주는 걸로 생각해주면 돼요.
네.
음.
거리차가 육이라는 건 엔 마이너스 엔이 육.
음, 뭐라고 또 나와 있니?
거리의 차가 육.
아, 거리의 차가 육이다. 맞아. 거리의 차이가 육이다. m 빼기 n이고 그건 이에이고요. 그게 육이다. a가 삼이라는 걸 말하죠.
네.
음. 그러면 a제곱 x제곱 그리고 b제곱 y제곱은 일이어야 하는 거잖아. x가 이렇게 살아있을 땐 일이라고, y좌표 쪽이 살아있으면 마이너스 일이라고. a제곱 포만 얼마? 구인 거고요. 자, 초점이 요게 c라 그랬죠? c?
네.
그래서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인데요. c의 제곱은 이십오이고 a는 구야. 그럼 b제곱은 얼마야? 십육이겠지 해서 여기를 채워줘요.
네.
음.
이게 반복인데 헷갈리네요.
자, 끝난 게 아니고 평행이동해서 마무리 해줘야 된다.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죠?
x 플러스 일 제곱이랑
음, 요거 보고서 x 플러스 일의 제곱, 요거 보고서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 네.
괜찮았니?
네.
음, 그렇게 해주면 크게 무리가 없겠습니다. 힘든 점.
괜찮아요.
음. 자, 이제 여기서 일반적인 형태를 구하라고 얘기해 주셨어.
이거 그냥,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건 괜찮아? 일반형은 좀 쉬우니까 어, 완전 제곱으로 계산을 해주기를 부탁해요.
해볼, 해볼게요. 네.
음.
어차차차.
자, 에프 삼 년과 Y축에 이르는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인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라 그랬어요. 음. 어, 사십팔 쪽에 이십 번으로 넘어가서 에프 삼 년과
와이투에이
Y축에 이르는 거리의 비가 몇 대 몇? 이 대 일인 점 P를 찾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대 일. 네.
그럼 점 P가 뭔지 모르니까 또 X, Y로 놓고요. 음?
네.
음. 삼 년과 Y축에 이르는 거리의 B를 찾아라 그랬어요. 그럼 얘랑 얘의 거리 x 빼기 삼의 제곱 y의 제곱의 루트 y축에 도달하는 거리,
어, 잠깐만, 잠시만. X, Y, X축? 어.
아니, 점 두 개의 거리 요렇게, 그 다음에 점과 이 y축까지의 거리 y가 되겠죠.
네네네. 는 Y.
그게 몇 대면?
이 대 일.
절대값이 있다고. y, y좌표가 지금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르잖아.
음, 네.
근데 음수는 거리가 될 수 없으므로 양수만 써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요렇게 하고 양변 제곱해서 이제 계산하면 되겠죠?
네.
음. 자, 이 뒷부분 보여줄까 말까?
괜찮아, 해볼게.
음, 한번 직접 해보고 그러면 피드백 주라.
네.
음. 다 됐다. 이게 자취야, 자취.
네.
자취를 늘 이제 비슷하게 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오늘 공부가 잘 된 것 같아.
좋아요.
음.